한덕수 대통령 권한대행 국무총리가 울산 에이치디 현대중공업에 방문해 한미 간 조선업 협력의 중요성을 강조했습니다. 그는 도널드 트럼프 미국 대통령과의 통화에서 조선업 협력을 강화하기로 했으며 미국 정부가 조선업 재건 의지를 강하게 밝히고 있다고 전했습니다. 또한 미국의 새로운 관세 정책에 대응하기 위해 다각적인 고민을 하고 있으며 한국이 부담할 관세를 최소화하고 상호 이익을 증진하기 위한 협상에 최선을 다하겠다고 밝혔습니다. 이날 한 대행은 최신 이지스 구축함인 다산정해경함을 건조 중인 도크를 시찰하며 조선업 현장을 직접 점검했습니다. 에이치디현대 권오갑 회장은 삼천여 개 협력사가 부울경 지역에 분포해 있고 군함 제작에 이백오십 개 협력사가 참여해 거의 국산화가 가능하다고 설명했습니다. 총리실은 이번 방문이 한미 간 삼 대 협력 과제 중 하나인 조선업의 중요성을 반영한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한 대행은 이날 울산 전통시장에서 결식 아동을 위한 식당도 방문해 감사의 뜻을 전했습니다.